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뭐지? 요즘에 녹두꽃 이런 드라마가 아주 시청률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준비한 게 녹두꽃을 재밌게 보기 위한 팁. 뭐 팁이라기보다 녹두꽃이 요즘 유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 녹두꽃의 그 배경 스토리가 되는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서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동학농민운동, 뭐 야, 여러분들 뭐 학교에서 공부하실 때 많이 보셨, 들으셨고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역사, 한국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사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녹두꽃이라는 드라마가 요즘 그래서 뭐 배우 조정석님이나 뭐 이런 분들의 주, 때문에 주목을 많이 받기도 하지만 그 전봉준을 주제로 한 드라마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일단 그래서 전, 녹두꽃을 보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더 녹두꽃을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바로 이 동학농민운동에 대해 전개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까 해요. 일단 이 동학농민운동이 뭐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 동학농민운동이 뭐냐 봤을 때 정의를 보면 일단 이렇게 천팔백구십사 년 그 고종 삼십일 년입니다. 전라도 고부의 동학접주 전봉준 등을 지도자로 동학교도와 농민들이 합세하여 일으킨 농민운동이라고 사전적인 정의는 이렇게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요즘에 뭐 고부에 대한 그런 얘기가 드라마 전개상 나오더라고요. 일단 보면은 바-, 동학농민운동의 첫 발단은 요즘 드라마에서 전개상으로 나오고 있는 고부민란, 일명 고부봉기가 발단이 됐습니다. 그 발단은 기본적으로 고부 군수였던 조병갑의 횡포를 들 수 있는데요. 이 조병갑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횡포가 심했던 걸로 알려져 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일단 면세를 약속을 해요. 황무지가 있, 있으니까 면세를 약속하는데, 약속하고 여길 개간하면 면세해주겠다 이래놓고 개간을 다 해놓으면 거기에 그 약속을 뒤집어 엎은 다음에 강제로 세금을 징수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뭐 벌금이란 명목을, 명목을 협박해서 받기 위해 뭐 불효니 뭐 부목, 불목이니 뭐 이런 이상한 죄명을 들어서 강제로 받은 벌금, 일종의 과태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벌금이 이만 냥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본인의 아버지 공덕비를 세운다고 강제로 돈을 걷기도 해요. 뭐 하, 참 어이가 없는 거죠. 본인 아버지의 공덕비를 세우기 위해 돈을 강제로 걷는다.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고, 또 하나 가장 어떻게 보면 고부민란의 그 단초가 되고 직접적인 원인이 됐던 사건인데요. 그 동진강에 설치한 그 수리시설 만석보를 이용한 농민들한테 엄청나게 과한 세금을 매기게 됩니다. 그 세금 징수를 할 때 합리적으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만석보를 이용했다는 것만으로 엄청난 세금을 크게 매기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이, 이 천구백, 천팔백구십삼 년의 일인데요. 이때 십이월에 일단 바로 봉기를 일으킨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전봉준을 비롯한 사람들은 이 세금을 너무 과하다 라는 식으로 일종의 그 민소 형식으로 고부 관아에 접수를 하게 돼요. 그런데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당연히 거부가 됐고, 그 거부된 데 의해서 이제 전봉준이 다음에 봉기를 일으키게 되는 것인데요. 처음에는 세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동학 접주를 포함해 전봉준을 따르는 세력은 이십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십 명을 통해서 각 동학이 퍼져 있는 지역의 집강이란 지역, 집, 각 지역에 있는 집강이라는 일종의 어떻게 보면 동학농민운동의 각 지역에 있는 치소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근데 그쪽에 포고문을 퍼뜨리게 돼요. 이 우리가 이런 이런 탐관오리 횡포가 있으니 봉기를 일으키자. 다 같이 맹약문을 한 네 개 조항으로 작성하여 보내게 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첫 번째에 나와요. 고부성을 격파하고 군수 조병갑을 효수할 것, 뭐 군기창과 화약을 점령할 것, 또 군수에게 아첨하거나 인민을 침호한 탐리를 격징할 것 등을 결의를 하게 됩니다. 이 결의를 통해서 그 각 동학 접주들, 접주들이 이 포고문을 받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천팔백구십사 년 이월 십일 김도삼, 정익서 등과 함께 고부 관아를 습격을 하게 돼요. 이제 첫 번째 봉기가 일어난 것인데요. 이 사태를 보고받은 조선 정부는 그 새로운 군수로 박원명을 임명을 해서 보내게 돼요. 그러니까 조병갑을 자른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안핵사, 그러니까 이 사건을 수습할 관리로 안핵사 이용태를 파견해서 진상조사 겸 사태 수습에 명령을 받고 이용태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용태란 사람이 이 진상조사나 이런 사태 수습을 동학교도를 탄압하는 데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 고부민란의 주동자였던 전봉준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을 탄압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안핵사 이용태의 파견과 새로운 고부군수 박원명의 임명으로 약 무마되어 자, 어떻게 보면 자진해산했던 동학농민군, 그러니까 전봉준 군, 전봉준의 봉기군이 다시 봉기를 결심하게 된 게 이 안핵사 이용태의 그 일종의 반란 주동자 탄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 사월에 재봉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탐관오리 숙청과 보국안민을 내세워요. 그러니까 나라를 보호하여 백성들을 평안하게 한다. 이런 게 다, 담겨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때 이제 그 봉기의 동지죠. 이때 사월 말 또 다른 접지였던 김개남과 백산에서 집결을 하게 되고 손화중 이런 사람들과 같이 만나서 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봉준을 동도대장, 손화중과 김개남을 총사령으로 삼는 그런 연합, 연합 군대가 생기게 됩니다. 이, 여기서도 이 백산 창의문이라고 유명한데요. 백산에서 집결하고 이 봉기를 위해 포고 선언했던 창의문은 첫 번째, 사람을 죽이거나 재물을 손상하지 말 것, 또 충심으로 세상을 구하고 백성을 편안히 할 것. 이게 보국안민이죠. 그리고 일본 오랑, 세 번째, 일본 오랑캐를 내쫓아 상도를 바, 밝힐 것. 그 다음에 권기를 모두 죽일 것. 뭐 이런 식으로 조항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일본 오랑캐를 쫓아낸다는 조항이 있긴 하지만 이 일 차 봉기의 성격은 그 탐관오리 숙청, 반봉건이 훨씬 더 강합니다. 왜냐면 발단 자체가 첫, 이 발단 자체가 이전에 있었던 고부민란, 이거는 그 수령이었던 고부군수 조병갑의 횡포로 벌어진 것이고요. 그 다음이 이것을 수습하러 왔던 안핵사 이용태의 횡포, 또 만행, 그 다음에 반란자 탄압, 이런 걸, 이런 거를 뒤집기 위해서 일어난 것이 고부민란을 제외한 그 동학농민 일 차 봉기라고 말, 말해지는 이 백산봉기의 가장 큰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일본 오랑캐를 내쫓아 상도를 밝힐 것이라고 밝히고는 있지만 이때까지는 반봉건, 탐관오리, 엄징 이런 격문이 훨씬 더 강하게 작용을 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정부가 이제 관군을 파견을 하게 됩니다. 크게 봉기를 했기 때문인데, 뭐 이 싸움은 교과서나 뭐 시험을 볼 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 십일 그 도교산에 근거를 둔 동학농민군과, 농민군과 관군 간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일명 황토현 전투인데요. 동학군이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돼요. 그러면서 정읍까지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이십칠 일 증원군과 합류한 초토사, 그러니까 초기에 토벌하기 위해 보내진 초토사의 군, 경군과 합세를 해서 또 한 번의 전투가 일어나는데, 이게 바로 황룡촌 전투입니다. 이 황룡촌 전투 역시 동학군이 대승을 거두게 돼요. 그래서 이 기세에 따라서 이제 전주성 쪽으로 지-, 진격을 하게 되는데, 전주성에 있었던 관군들이 동학농민군의 기세에 놀라 스스로 흩어지고 혼란에 빠졌다고 해요. 그래서 거의 무혈 입성을 했다고 합니다. 무혈 입성을 해서 전주성에 들어가게 됐고, 이 여러 가지 소강 상태에 들어서면서 정부가 이제 탄압보다는 포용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이 초토사였던 이 사람과 초토사와 전봉준 세력 간의 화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 십일 날 있었던 전주화약입니다. 이 전주화약이 설립되고 나서 각 지에는 집강소라는 일명의 농민자치기구가 설치가 되어, 그러면서 이 동학농민군들은 각 마을 단위마다 가장 동학농민군의 기초가 되는 포, 포를 설치하여 동학에 대한 교세를 확장을 하게 되고요. 이 전라도 일대에 집강소를 설치하게 되면서 전주에, 이 전주성이죠. 전주에 총본부인 대도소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 대도소를 중심으로 여러 지역의 집강소에, 집강소에 명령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집강소가 각 지역의 행정 치안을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다고 해서 수령이나 이런 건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수령은 유명무실해집니다. 거의 뭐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요. 그리고 수령을 보좌하는 기구, 이런 향리 사람들은 동학교도에 입교를 하지 않으면 그 자리를 유지하기 어렵게끔 상황이 전개가 돼요. 그래서 동학농민군의 세가 엄청나게 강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상의 전라도 지역은 사실상의 우리나라 최초의 자치제와 같은 자치운영, 농민군의 자치운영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좀 안타, 안타까운 건 아니죠. 조선 정부가 한 가지 오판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사건이 가장 이제 한국 병탄의 길로 들어서는 가장 큰 기점이 되는 사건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동학농민군이 세지자 정부는 조선 정부의 관리들의 여론에 의해서 그 유월 십일 동학농민군이 전주성을 화약, 전주성에 입성하는 그 전후에 청나라의 원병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청나라가 원병을 받고 유월 십일쯤에 들어오게 돼요. 들어오게 되는데 아산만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청, 유월 십이일에 일본이 청군 너도 왔네? 그러면 나도 갈게 하고 일종의 통보를 하고 유월 십이일에 인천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인천에 상륙을 하게 되는데 왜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왜 청나라가 들어왔는데 일본은 그걸 구실로 지들이 들어왔냐? 뭐 거류민 보호라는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구실로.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천팔백팔십사 년에 있었던 갑신정변. 이 갑신정변은 삼일천하로 끝나게 되죠. 이 갑신정변 때 청나라하고 일본하고 서로 일명의 텐, 텐진조약, 천진조약이라고도 하고요. 이 텐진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 텐진조약의 가장 골자는 그거예요. 지금 조선에서 양국 군대를 동시에 철수하자. 대신에 위급상황이 생겨 둘 중에 한쪽 군대가 들어오게 되면 반드시 통보를 해야 하고 그 들어오게 되면 동시에 파병을 해야 한다. 철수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동시 파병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너네 부대가 들어오면 우리 부대도 들어가겠다라는 화약이 맺어져요. 이게 바로 텐진 조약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청군의 원병을 청하고 아산만 쪽으로 청병, 청나라 군대가 상륙하고 이틀 후 유월 십이일 인천 쪽으로 일본군이 상륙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것이 청일전쟁의 발단이 되게 되고 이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함으로써 일본의 한반도 그 점탈이라고 해야 되나요? 침략이 가속화되는 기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정부의 오판이라고 할 수 있는 안타까운 역사가 펼쳐지는데요. 아무튼 여기서 이때부터 동학농민군은 집강소에 있다가 하다가 일본군과 청나라 군대가 들어오고 일본군이 경복궁을 점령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아, 이대로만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이때 이 차 봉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 이 차 봉기 천팔백구십사 년 시월에 있었던 이 차 봉기입니다. 근데 이 차 봉기 때는 원인 자체가 일본과 청나라의 우리나라 파병이었고 일본군의 경복궁 정, 점령에 의한 그것이 동인이 되어 이 차 봉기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 이 차 봉기 때는 반외세 성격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반봉건의 성격은 완전히 죽게 되고 반외세의 성격이 훨씬 커진 상태로 이 차 봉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 사월 말 삼례역에 당시 추산, 기록 추산 십일만 명의 동학농민군이 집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변수, 변수라기보다 또 하나의 일이 있는데요. 이 전봉준을 비롯한 김개남, 손화중 이런 사람들은 남접이라고 해서 남쪽에서 그 접주를 하던 남접 세력이에요. 근데 여기서 손병희의 북접 세력이 합류를 하게 됩니다. 이 손병희의 북접 세력은 일 차 봉기 때는 합류를 하지 않아요. 일 차 봉기 때 왜 합류를 하지 않느냐? 손병희는 교주로서 종교운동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고 이런 폭력 사태를 싫어한다 해서 남접을 뭐 반란군이다, 뭐 사문난적이다라는 표현으로 처음엔 엄청나게 심하게 거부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 두 번째 이 차 봉기 땐 반외세라는 성격이 강했고 그것도 그거에 대해서 중진들이 손병희를 설득함으로써 손병희의 북접 군대가 이 차 봉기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 봉기 때는 논산에서 남접과 북접 군대가 집결을 하게 돼요. 그래서 논산에서 대집결이 있은 후에 이제 십일월 말 이렇게 집결을 한 후에 십일월 말쯤에 공주로 진격을 하게 되는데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동학교도의 군세가 공주 쪽으로 진격하는데 일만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밝혀진 거에 의하면 김복명의 일 부대는 목포에 진을 치고 있었고 그 손화중 부대는 일본군이 나주로 상륙해서 뒤를 칠 수 있기 때문에 나주 쪽을 지켰다고 해요. 그리고 김개남 부대는 전주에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전주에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여 사이에 이상한 군대가 북상을 하게 되면서 해산이 몇 군데가 됐다고 해요. 근데 이 면은 여전히 여전히 폭력적인 반란을 반대했던 손병희의 입김이 조금 작용을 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 어떻게 보면 동학농민군의 패배는 북접이었던 손병희의 약간 소극적인 태도? 뭐 본인의 종교적 신념에 의해서였겠지만 그게 좀 강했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뒤에 전투가 좀 많이 일어나는데 서전 전투, 세성산 전투. 이때 세성산 전투에서는 김복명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가 많이 약해졌고요. 결국에 십이월 십일일 그 다음에 웅치 전투.
또 패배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전주에 머물러 있던 그 김개남의 오천 군대가 합류를 하게 돼요. 거기, 그래서 다시 한번 세를 결집하고 다시 한번 일본과 강군이 연합되어 있는 공, 군대와 공주 우금치에서 최후의 결전을 펼치게 됩니다. 이 전투는 육에서 칠 일간 계속되었고요. 결국 승리는 그 정식 군대의 화려한 무기의 무기를 뒷받침한 일본과 관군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그 동학농민군은 뭐 여러 가지 정규 훈련을 받는 군대도 아니었고 무기 또한 많이 밀렸기 때문에 졌을 거라고 많은 역사학자들이 판단을 하고, 또 그 원인이 가장 컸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두, 동학군이 이렇게 참패를 하게 되고, 김개남 역시 청주, 전주, 태인 쪽으로 후퇴를 하다가 붙잡히게 되고요. 손병희의 북접 세력은 충청도의 북상 후에 관군에게 밀려 흐지부지하게 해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순창에 몸을 숨겼던 전봉준 역시 뭐 일설에는 뭐 측근의 밀고로 붙잡혔다고 하는데 사월 십이일에 붙잡히게 되고 공초를 겪은 후에 굉장히 빠르게 사월 이십삼일 날 교수형에 처해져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동학농민운동은 일종의 역사의 흔적만을 남긴 채 실패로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은 동학농민운동에 대한 흐름과 전개에 대한 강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녹두꽃이란 드라마를 보기 전에 이 동학농민군의 이 전개나 이런 상황을 보게 되면 드라마를 보는데도 조금 더 새로운 재미가 있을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재작년쯤이었나요? 이, 삼 년 전쯤에 엄청나게 유행했던 육룡이 아르샤 같은 드라마도 뭐 이성계의 조선건국이나 여러 가지 알고 봤을 땐 굉장히 재미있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사실적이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 동학농민군의 전개 과정을 차근차근 이 재역사만의 설명으로 듣게 되면 아주 재밌는 녹두꽃 드라마 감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요즘 녹두꽃이란 드라마가 시청률도 높고 굉장히 그런 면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동학농민운동을 다시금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도 생각을 했고, 이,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녹두꽃에 대해서도 조금 더 큰 관심이 가지 않을까, 그리고 또 드라마를 볼 때 더 재미적인 요소가 있지 않을까라고, 앞으로의 전개의 과정은 어느 정도는 예상할, 예상할 수 있지만 그것을 떠나서도 역사적인 상황을 알, 알므로 인해서 드라마는 보는 재미가 굉장히 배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동학농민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한 이십이 분 정도, 이십이, 삼 분 정도의 그 영상이 되었네요. 제가 영상을 웬만하면 이십 분 안짝으로, 십오 분 안짝으로 많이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오늘은 좀 짧게 하려다가 했는데 중간중간에 또 이런저런 뭐 제가 쓴 대본 말고 여러 가지가 얘기 조금 조금 추가가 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거는 정규 편성되는 코너는 아니지만 홍보를 하나 할게요. 제, 제 아, 이 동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재역사 역사 드라마 뽀식이라는 그건 정규 코너로 콘텐츠로 잡은 건데 기황후 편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기황후가 예전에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던 드라마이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 아주 되게 재밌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그동안 인기가 많게 방영됐던 역사 드라마를 사실과 드라마의 차이, 역사적 사실과 드라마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방송을 콘텐츠로 삼아볼까 합니다. 그러면서 가끔은 아주 무거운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가벼운 얘기도 할 수 있는 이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많이 여러분께 알리고 재밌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재역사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아, 하시고요가 아니고 너무 저를 높였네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주시고요. 이번 구독과 이번 좋아요 영상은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할 때 아주 큰 힘이 된다는 점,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아주 미, 미미하지만 구독자가 한두 명 정도 늘었어요. 뭐 영상 좋아요도 좋아요나 조회수도 조금은 늘어나게 됐고요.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 그 역사 채널을 제가 운영을 하면서 역사 공부하면서도 하고 싶었지만 굉장히 수준 낮은 동영상 편집이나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많이 길어지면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